농구 골대 추천 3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탠드형 어린이 농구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농구대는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아이들이 성장에 맞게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물이나 모래를 넣어 안정감을 높여주는 하단 고정부도 있어서 안전하게 놀 수 있답니다. 농구공은 미끄럽지 않고 압력 조절이 가능해서 아이들이 더 재미있게 농구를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조립도 간편하고 튼튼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농구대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농구 시간을 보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레스포츠 문걸이 벽걸이 겸용 미니 농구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혼합 색상으로 45 x 26.5cm 사이즈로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미니 농구대예요. 플라스틱 판이 튼튼하고 농구링을 백보드에 잘 끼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공을 넣을 수 있는 펌프도 함께 제공돼요. 조립도 쉽고 문에 걸거나 벽이나 창문에 고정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농구를 좋아한다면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가성비도 좋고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레스포츠 조립식 이동식 농구대 TB-1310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혼합 색상으로 195에서 245cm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하답니다. 주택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실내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바닥을 가득 채운 물로 안정성을 높일 수 있어서 농구를 즐기는 동안 흔들림 걱정은 없답니다. 또한 농구 골대와 함께 농구공과 바람 넣는 도구도 함께 제공되어 품질에 대해 만족스러운 리뷰가 많아요. 조립도 어렵지 않고 높이 조절도 간편해서 아이들이나 가족끼리 농구를 즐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랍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안정적인 이레스포츠 조립식 이동식 농구대 TB-1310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